줄리아 매니저가 추천드리는 미서부에 거주 중인 78년생 훤칠하고 체격 좋은 원만한 성격의 훈남 엔지니어 미혼 남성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분은 78년생 미혼 남성이고요. 캘리포니아주 명문대 컴퓨터 사이언스 학사, 석사를 졸업했습니다. 현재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로 일하고 있고요. 연봉은 20만 불, 키는 185cm, 종교는 없습니다.
네, 이분 스쿠버 다이빙을 즐기는 만능 스포츠맨입니다. 이분은 인물도 좋고요. 다양한 스포츠로 다져진 근육질의 몸매가 아주 멋있다고 하는데요. 좋아하는 운동이 테니스, 킥복싱, 하이킹, 짐 운동 등 다양한 운동을 즐기는 아주 액티브한 남성입니다.
와.
중학교 때 미국으로 이민을 갔고요. 그래서 한국말을 주로 하는데 어려움이 없다고 해요. 이분 대화를 하면 매우 예의가 바르고 차분하고 부드러운 말투여서 정말 사람을 편안하게 해주는 스타일이라고 하고요. 지금 하는 일이 대기업에서 소프트웨어 개발자로 일하고 있는데 친구들과 함께 웹 개발도 취미로 <laughs> 하고 있다고 합니다. 마음이 맞는 친구들과 어떤 웹을 개발하면 사람 사는데 도움이 될까 연구를 많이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실제 개발한 웹이 출시되기도 했다고 해요. 주말엔 친구들과 운동을 같이 하고 저녁 먹는 것을 좋아했는데 이제 친구들이 하나둘 다 <laughs> 가정을 이루고 가다 보니까 본인도 열심히 노력해서 자기 짝을 찾아야겠다라는 생각을 이제서 <laughs> 하셨다고 합니다.
네.
네.
진짜 바다에서 스쿠버 다이빙하는 훤칠하고 잘생긴 남성분인 것 같은데요. 영화 속 한 장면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탁 하고 떠오르는데 실제로 진짜 이분이 그렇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운동 즐기는 분들은요, 몸과 마음이 건강해서 진짜 생활에 활력이 엄청나게 도는 분인 것 같다라고 저는 많은 분들을 보면서 느꼈거든요. 그래서 뭔가 이런 열정과 에너지가 뭔가 직업적인 성취로까지 이어지는 것을 좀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이렇게 액티브한 활동을 하는데 또 실제 성격은 약간 또 성격은 차분하고 또 조용하기도 하잖아요.
네.
사람들과 뭔가 소통을 잘하고 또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주변에 어쨌든 좋은 사람이 많다라는 거는 그만큼 이 사람의 어떤 인성이나 이런 게 검증이 됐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또 사람을 아주 편안하게 해주는 그런 매력이 있다라고 하시니까요. 배우자로서 갖춰야 할 부분들은 전체적으로 다 갖춘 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이분 말씀 들어보면 주변에 이제 친구들이 결혼을 해서 막 이제 가정의 이야기들을 많이 할 거잖아요.
네.
잘 사는 모습을 보면 이제 결혼하고 싶어진다라고 했는데 그래도 이게 긍정의 영향이네요. 못 사는 친구들 <laughs> 보면 또 마음이 딱 없어질 수도 있는데 그래 다행인 거는 주변에 이제 잘 살고 있는 친구들이 많아서 이제 여성분들이 이 멋진 남성과의 만날 기회를 이제 갖게 되셨습니다.
그쵸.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그렇다면 이분이 원하는 여성은 어떤 분인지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하면은요. 본인 성격이 차분하고 조용한 편이어서 활발한 분을 선호한다라고 하고요. 또 운동을 좋아하는 분, 자기 직업이 확실한 분을 찾고 싶다고 합니다. 나중에 교제가 되면 주말에 영화도 보고 운동도 같이 하는 그런 커플이 되는 게 로망이라고 하시네요.
좋아하는 취미를 같이 하면 서로 소통도 잘 되고 또 많은 시간을 같이 공유할 수 있으니까요.
음.
부부관계에는 당연히 더 좋을 수 있습니다.
네, 진짜 다른 부분은 크게 고려하지 않으시는 것 같아서 뭔가 성격 활달하고 운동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이분과 만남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생각보다 뭔가 이성상이 좀 까다롭지는 <laughs> 않으셨던 것 같은데요.
네.
예, 그렇다면 우리 또 이분과 잘 어울릴 만한 또 나이 차이가 많지 않은 범위 내에서 또 추천할 분들이 많이 계실 거거든요.
음. 네.
예, 관심 있는 분들은 저희 줄리아 매니저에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